천사 달인 갓김치에서 주문했던 배추김치가 도착했습니다. 아, 이 무더위에도 이렇게 있습니다. 어휴, 또 서비스를 또 주셨네요. 여기 달인 갓김치는 가격도 저렴하고 이렇게 한 번씩 행사를 해주시네요. 이런 기회에 한 번씩 또 주문을 하게 됩니다. 어, 배추김치 삼 킬로그램에다 저렇게 가격도 저렴한데 이렇게 선물, 오, 카피클이 저기 안에 보입니다. 어, 맛은 이미 다 알고 있어요. 깊은 맛이 나는 호남 지방의 김치들입니다. 오, 호남 지방 김치 맛에 이렇게 제가 많이 빠져듭니다. 음, 젓갈도 진하고 아무튼 깊은 맛에 <laughs> 주문을 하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